네, 읽어보죠.
Chapter.
아, chef. 자, 이건 무슨 발음이랬지?
P.
그래서 자꾸 헷갈리는구나. 이렇게 바람 소리가 나면 이건 F.
F.
이해 갔어요? F에서 A만 빼면 그래서 이건 F 발음이야.
네.
오케이? 그러면 P는 어떻게 발음할까요? 그렇지. 자, 읽어볼까?
R. R.
R 맞는데 앞에 T는 어디 갔어?
R.
다시.
Chapter one.
음.
In the big beginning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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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여기다 힘을 줄 거예요. 두 번째 힘 주는 거 좀 어렵죠? Beginning.
Beginning.
Good job.
Once upon.
U 아니에요. U, what does U sound?
어, up,
U 무슨 소리 나요? 그래, 영어로 읽어야지.
up, upon a team. 아니,
이렇게 연결됐을 때 무슨 소리 난다고 했죠?
어, A,
No. 그거는 A 뒤에 E가 있을 때 얘 이름하고 똑같이 소리 난다 했잖아. 얘도 뒤에 E가 있으니까 뭐하고 같이 소리가 날까? 똑같이?
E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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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me,
이름하고. 그렇지. 그, 자, 엘이로 끝났을 때 소리는 E가 소리가 안 나거든요. 그럼 어떻게 소리 날까?
L, L, L,
그냥 L만 나는 거야. 그러면 읽어볼까요?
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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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,
아니 아니 우리 아까 이 앞에 빼고 이 단어만 읽어볼게요. L I 어떻게 소리 나죠?
lit, little,
Good job! 진짜 잘했어.
pal,
그건 P 소리에 가까운데. 그렇지.
fell.
Good, good job. 자, 우리 요거 다시 한번 읽는 연습 해봐야 돼.
Chapter one. In the big beginning, once upon,
F 발음 아니고
upon a time, a little block fell,
음. F sound, F 다음에 E예요.
fell from the sky. I am on. This is fun.
Good job! 잘했네요.